특정 지역을 제가 몇 개를 꼽아놓은 지역이 있어요.
네.
그 지역을 중심으로 내년 22년 가을이 지나가면서부터는 다시 한번 부동산의 열이 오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선생님. 오늘 이렇게 처음으로 촬영하게 되셨는데, 간단한 자기소개와 소감이 어떠신지.
네. 저는 우선 인천에 지금 주안에서 황해도 이북구 타고 있는 성수당이고요.
네. 음, 네, 네,
이제 갓내린 신액이고 이제 이북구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저는 이제 내림꽃 하고서 무당이 됐고 지금 현재 이제 소슬꽃 분리꽃까지 하고 이제 열심히 하고 있는 신액입니다.
네. 음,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의 각오는 좀,
우선은 무당의 경력이 짧다고 해서 제가 할아버지 명패 걸고 나가는데 누구한테 뒤처지고 싶진 않으니 열심히 할 거고, 제 직성에서 하고 싶은 이야기는 다 하고, 그리고 제가 무당으로서 각오 철칙이 하나 있어요.
네, 네, 오,
내 이 점상에서 하는 말이 누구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같은 점사 공수는 주지 않는 게 제 신조고요.
네, 아, 네,
말 한 마리에 내가 한 말에 대해서는 책임감을 갖자는 주의가 있는 무당인지라
네,
사명감 가지고 좀 좋은 거, 그리고 제가 무당으로 된 세월이 그렇게 길지 않은 만큼 어떻게 보면 유튜브를 보고 있는 사람들이 원하는 니즈를 제가 조금 더 보시는 편들, 그리고 무당의 관점, 그 중간 관점에서 많은 정보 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오늘 선생님 각오가 뭔가 되게 비장하신 것 같아서 <laughs> 비장하게 오늘의 컨텐츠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네.
2022년 대한민국의 국운 어떻게 보이시나요?
기본적으로 22년의 국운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또 점을 치시는 부분도 있겠지만, 사실 내년에 가장 중요한 건 경제죠.
네, 그쵸.
하지만 경제 내년에는 안 좋아요.
아, 진짜요?
작년도 그렇고 재작년도 그렇고 저도 무당이 되기 전에 장사를 계속했었어요.
네,
경기는 매해 안 좋아집니다.
네, 네,
하지만 돈을 버는 사람들은 오히려 돈을 더 벌 기회가 많아지는 내년 임인년이 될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는데요.
오,
기본적인 거 먼저 제가 큰 틀을 말씀드리고 세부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네,
임인년, 내년에 경기가 좋지 않을 거라는 거는 사실은 초등학생들도 다 말할 수 있는 내용이에요. 경기 당연히 안 좋을 겁니다.
음, 네, 네, 네,
그리고 또 관심사 두 번째, 이 코로나 종식에 대한 거를 많이 궁금해 하실 건데, 저 지금 제 직성에서 보이는 걸로 생각을 했을 때는 저는 내년이 된다고 해서 코로나가 종식이 될 거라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음, 네,
이 코로나가 완전히 없어지기는 사실상 저는 힘들 것 같다고 생각을 하는 무당이고요.
아, 네,
그리고 내년 가을이나 기점으로 해서 조금 수그러들 수 있겠지만 이 코로나가 완전히 끝나기는 저는 사실상 어렵다고 보고요.
음, 음.
또 가장 제가 이제 내년 운세를 보다 보면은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집값에 대한 내용 굉장히 많이 물어보세요.
아, 맞아요. 네.
일시적으로 집값이 조금 가라앉는 듯한 형국을 지금 보이고는 있지만 저희 점상에서 본 제 견해로는 잠시 떨어진다 뿐이지 아예 떨어지진 않습니다.
음, 네.
그리고 내년에 기점으로 봤을 때 임인년이죠.
음,
우선은 새해 올해를 기점으로 봤을 때는 올해 10월이 지나가면서부터는 다시 한번 집값이 오를 기미가 보여요.
네. 네.
그리고 저 또한 부동산에 관심이 많고 저희 이제 손님들 오시는 분들이 뭐 부동산을 많이 하시는 분들 또 중개사분들이나 땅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이 다니다 보니까 저도 이런 점을 많이 보는데 집값 내년 가을을 기점으로 해서 다시 올라갈 거예요.
어, 네. 네. 네네네.
누구한테는 이게 굉장히 또 허탈할 수도 있겠지만 집값은 다시 올라갑니다.
혹시 그 올라가는 폭이, 여태까지가 이제 그 집값이 오르면 되게 막 폭등을 했었는데, 혹시 이번에 오르는 것도 그렇게 예언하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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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봤을 때는 다시 한번, 네.
네.
작년이죠. 이제 21년에도 집값이 특정 지역에 몰려서 많이 오르는 지역들이 많았잖아요.
네.
소위 말하는 투기 과열 지역이라고. 근데 다시 한번 제가 봤을 때 22년 특정 지역을 제가 몇 개를 꼽아놓은 지역이 있어요.
음, 네.
그 지역을 중심으로 내년 22년 가을이 지나가면서부터는 다시 한번 부동산의 열이 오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
또 하나 많이들 물어보시는 부분이 있어요.
네.
저가 내년에 빈부격차가 더 심해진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뭐냐면요.
네.
경기가 좋지 않을 때는 내 현금 자산의 보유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네.
21년 코로나가 시작되면서 주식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는 시장이 있었잖아요.
네네.
그 시기에 누군가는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말을 했지만 투자할 돈이 없어서 투자 시점을 놓친 분들도 굉장히 많았어요.
음, 음,
22년에 다시 한번 그런 시점이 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은 경기가 너무 어렵고 힘들지만 조금이라도 내가 기회가 왔을 때 들어갈 수 있는 시드머니를 항상 마련을 해 놓으시는 거를 추천해 드리는데, 올해 기점으로 봤을 때 양력 기준 달로 봤을 때는 한 6월, 7월 정도에는 다시 한번 주식이나 코인에서 기존의 가격대에서 많이 하락세를 이루는 시기가 올 거예요.
음, 네. 음, 음, 음,
그러면은 그 시기에 나의 운기가 맞는 거를 한번 정확히 보시고 다시 한번 투자를 해보신다면은 한 번쯤은 큰 재미를 볼 수 있는 일이 저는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 알겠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말씀으로만 들어도 굉장히 투자 쪽에 자신이 있으신 것 같아요.
네.
정확한 이런 본인의 운세나 이런 투자 종목에 조언을 구하시고 싶으시면 왼쪽 상단에 선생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컨텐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